안녕하세요, 장아찌입니다. 오늘은 문방구 탐방 영상을 들고 와 봤는데요. 과연 오늘은 또 어떤 장난감을 보고 득템해 왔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문방구 탐방을 통해서 아이언 리거 덩크맨 장난감이랑 불량 식품들을 좀 사가지고 와 봤어요. 먼저 불량식품부터 한번 볼게요. 요 불량식품 중에서 제가 꾀돌이를 가장 좋아하는데, 요거는 문방구에서도 많이 사 먹긴 했지만 게임기에 이제 요 꾀돌이가 조금씩 이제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요 사이다향 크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그냥 딱 봤을 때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와 봤어요. 요 달고나 캔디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요 딱 사진만 봤을 때는 달고나 라떼처럼 이렇게 위에 뿌려 먹는 것처럼 나와 있는데 요것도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와 봤습니다. 그리고 아이언 리거의 덩크맨.
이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악성재고예요. 요거 문방구 갈 때마다 보였었던 장난감인데 아이언리거 대형 제품들을 이제 이거 포함해서 시닉 빼고 전부 소장을 하고 있는데 전부 문방구 탐방을 통해서 구했어요. 아이언리거 대형 제품은 온라인 사이트에서도 많이 팔고 있어요. 그냥 제가 좀 이상한 똥꼬집이 있어서 요 아이언리거 대형 제품들은 좀 문방구 탐방을 통해서 직접 구해보고 싶어서 좀 천천히 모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요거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아이언리거 카드 6장이 들어있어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찌라시가 한 장 들어있고요. 여기는 대형 제품들이 총 5종이 출시가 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뒷면에는 이제 프라모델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한번 붙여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봤는데요. 확실히 스티커를 붙이니까 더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 덩크맨은 사실 아이언리거 장난감 중에서 거의 악성재고급으로 남아있는 장난감인데 아직까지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그래도 나름 고전 완구만의 그런 매력이 있는 제품이라 기회가 되시면 한 번쯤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손에 붙어있는 공은 이렇게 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었는데, 원래는 여기 뒤에 있는 요 스위치를 누르면 다리가 길어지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세월의 흐름 때문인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서 그 부분은 지금 못 보여드려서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덩크맨 구입한 기념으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아이언리거 대형 제품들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덩크맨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아이언리거 제품들을 같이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나중에 시니까지 구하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풀셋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추억의 장난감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